20 합독하십니다. 벳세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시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을 다시 안수하시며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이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 또 강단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계획을, 하나님의 중요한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의 구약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해요. 많은 사람들이 어떠냐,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지 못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죠. 그리고 수많은 소리를 듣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해요. 보지만 보지 못하고 듣지만 듣지 못하는 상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요. 어떻게 보면 오늘 성경의 본문에 나왔던 맹인과 같은 영적인 불치병, 그리고 자신의 노력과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위기들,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갇혀서 힘들어하기도 하죠. 우리가 그러한 현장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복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눈으로 하나님이 정말 내게 주신 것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보고 하나님이 주신 귀로 정말 복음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입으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복음을 증언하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십니다. 내 문제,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거기 묶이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중요한 것을 정말 깨닫고 누리기 원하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본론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보고 듣고 말하는 그런 영적 상태 흐름 속에 가기 원하는데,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인생에 사건과 큰 문제, 어떻게 보면 내 힘과 방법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것 같은 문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문제, 그런 상황과 사건 앞에서 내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다 달라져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뭡니까? 평상시에 자기도 모르게 자기 속에 있었던 틀린 것들, 사단이 준 것들, 혹은 상처에 기인한 것들, 세상 것들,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는 사단의 거짓말의 가치를 가지고 뭐예요? 딱 선택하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잘 아실 것입니다. 인생에 다가오는 재앙과 문제 혹은 큰 어려움은 절대로 나의 것으로 혹은 내 속에 있는 다른 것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인생의 시간표가 어떤 시간표입니까? 하나님의 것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표다. 질병 앞에서도 위기 앞에서도 사건 앞에서도 아, 이게 문제 해결 혹은 위기 탈출이 아니라 뭐예요? 아, 내 속에 다른 모든 틀린 것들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내 모든 무능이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서밋으로 세워나가는 최고의 기회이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정말 내 눈을 여시고 내 귀를 여시고 내 입술을 열어 하나님의 것을 날마다 누리고 증언하도록 축복해달라고. 그리고 지금 내 눈앞에 놓인 이 시간표와 사건 앞에서 낙심거나 불신앙하고 원망하지 않고 뭐예요? 내 속에 있는 틀린 것들, 다른 것들, 사단의 것들을 다 내어 던져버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 과거의 실패가, 내 오늘의 문제가 실패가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최고의 시간표이고 축복의 기회임을 딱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제곡, 이번에 Remnant 대회 주제곡 들으셨죠? 그 시작점에 Heavenly Power, Heavenly Talent, Heavenly Mission 가진 자. 이 찬양 대목을 류 목사님이 계속 강조하셨. 편곡할 때 이게 계속 들려지게 해라. 1년 동안 Remnant들과 전도자들에게 전달할 메시지다. 내 힘이 아니라 뭐예요? Heavenly. 하나님이 주시는 힘. Heavenly talent. 내 재능이 아니라 내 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Heavenly mission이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유 말고 하나님이 내게 삶을 허락하신 그 이유를 가지고 살아라. 힘을 가지고 이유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증인의 길을 걸어가기 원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생각할 게 무엇입니까? 벳세다 이 지역에 여러 가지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요, 맹인이 나오죠. 어떻게 보면 이름도 없는 사람이에요. 사회적으로 볼 때 약자라고 할 수 있겠죠. 또 두 번째 뭡니까? 맹인, 자신의 노력과 세상의 그 어떤 방법으로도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문제를 가진 자.
그렇죠? 근데 이 맹인이 어떻게 합니까? 고백하는 거예요. 주께서 내게 손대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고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절대 불가능한 자신의 문제를 누구 앞에요? 그리스도 앞에 딱 내어놓고 간절함으로 간구하는 거예요. 어떤 고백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문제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십시오. 나의 것으로, 사람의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인생의 문제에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자신 속에 있는 모든 불신앙과 원망과 상처들을 다 내려놓고 그리스도 앞에 간절함으로 간구함으로 딱 무릎 꿇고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인으로 고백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각인이 뭡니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각인입니다. 정말 그리스도를 만날 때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죄와 저주와 재앙이 완전히 무너지고 왕 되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모든 사단의 권세가 끝나고 박살나는 것입니다. 모든 재앙이 끝납니다. 모든 근원과 근본의 문제가 치유함을 얻습니다. 예수 생명으로 인해서 참 생명이, 예수 능력으로 인해서 참 치유와 승리를 하나님 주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상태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건 상관없이 뭐요? 우리도 맹인처럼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절대 불가능하나 절대 가능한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실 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때 뭡니까? 24절 25절에 예수님께서 맹인의 손을 잡고 마을에 나가요. 눈에 침을 발라요. 안수하지요. 어떻게 됩니까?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무엇입니까? 이 맹인의 삶에 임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각인될 때 우리의 모든 근본과 근원이 치유되어 영적 DNA까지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내 능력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임해야 돼요. 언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실 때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거예요. 어떤 상태 속에 있습니까? 어떤 문제 속에 있습니까? 낙심할 수밖에 없는, 아니면 어려운 여러 가지 이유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뭐라고요? 그리스도 앞에 나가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그 능력이 나의 능력이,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 되시고 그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맹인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무엇입니까? 자신의 절대 불가능한 질병을 믿는 믿음보다 예수께 나아가면 치유될 것이라는 복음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더 컸던 것이죠. 제가 현장에서 가다 보면 이런저런 많은 말들을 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오히려 문제를 믿지, 상황을 믿지, 사람을 믿지, 하나님을 잘 안 믿더라고요. 이번 주간에도 다락방하는 어떤 분께서 저희 교회 성도님은 아닌데 어떤 쉽게 얘기하면 뭐 소송이나 뭐 경제적으로 굉장히 낙심되고 사람으로 인해 상처받을 상황을 만나 다락방 끝난 다음에 저한테 아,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사실 제가 어떻게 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법적인 문제도 있고 그 법적인 결과로 인해서 재정적인 책임도 져야 되시고 그 과정 속에서 사람에 인한 상처도 있을 것이고 소송 과정을 통해서 얼마나 낙심되셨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함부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말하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지금 우리 귀한 성도님 눈앞에 놓여진 이 문제가 문제라고 맞다고. 그런데 문제가 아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지 않냐. 그 문제를 나의 문제로 정의하고 내 24시간 묶여서 살지 마라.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고백하시라. 나는 복음 붙잡고 최선을 다한다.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 어떤 결과 앞에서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진짜 하나님 앞에 딱 고백하면서 가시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문제를 믿는 믿음 혹은 상처를 믿는 믿음보다 이 문제와 상처와 이 환경과 근본을 그리스도께서 치유하실 수 있다. 그 완전한 충분한 모든 것 되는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맹인의 모든 근본을 치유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200만 명이 출애굽했어요. 200만 명이. 그죠? 렘넌트 대회 2만 명 모이는데 먹는 거 마시는 거 자는 것 자체가 이렇게 발달한 한국 땅에서도 어려워요. 200만 명이 낮에는 더워 죽고 밤에는 얼어 죽는 일교차도 심하고 척박한 환경 광야에서 갔단 말이에요. 그들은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원망했어요. 그리고 두려워했죠. 그들의 원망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의식주예요.
목말라 죽을까 배고파 죽을까 봐 걱정이죠. 잘 보십시오. 그런데 그들은 날마다 그것에 염려했는데 의식주를 자신의 문제로 삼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대적하고 맨날 그랬어요. 아, 애굽에 있었더라면 더 잘 먹었을 건데, 아, 어떻게 내가 우리가 이랬다니까요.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의식주였어요. 그런데요, 성경을 잘 보십시오. 그 200만 명 중에 대다수가 죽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토록 염려했던 의식주 때문에 죽은 사람은 없어요. 왜 죽었습니까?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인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불신앙에서 시작되고 어떤 선택을 합니까? 우상을 선택하는 거, 불순종합니다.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마음의 불신앙. 불신앙이 뭔데요? 하나님 빼고 다 믿는 마음. 사람도 믿고 환경도 믿고 사건도 믿는데 하나님만 안 믿어. 이게 불신앙이라. 이 불신앙이 계속 있으면 뭐예요? 삶의 방법을 인본주의로 선택해요. 이게 뭐예요? 불순종이라. 그렇게 살아간다. 그런데요, 우리의 삶의 믿음의 방향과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 되시고 완전한 이름 되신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능력이, 그 생명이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되고 고백이 되기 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치유함을 받은 맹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마을로 가지 마. 바로 집으로 가. 중요한 복음을 체험한 우리 제자에게, 야, 사람 말 듣지 말고 보좌의 능력이 네 삶에 완전히 임하도록, 보좌의 능력으로 완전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히 뒤바뀌도록 복음에 집중하는 중요한 집중속으로 들어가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증인의 길을 걸어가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것 좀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내게 원하신 것을 발견하고, 내 속에 사단이 준 것, 오해, 상처, 모든 세상의 것들을 내 욕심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도록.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내가 보는 것, 듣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시다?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으로 보고 듣고 생각하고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우리의 삶에 큰 문제, 큰 위기, 어려움 만났습니까? 그러면 내 속에 다른 것이 완전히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것을 완전히 체험할 최고의 시간표죠, 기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 모든 근본이 치유되고 문제를 믿는, 사람을 믿는, 환경을 믿는 불신앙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복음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증인의 길을 살아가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삶의 어떤 시간표든지 최고의 시간표가 무엇입니까? 이 보좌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진짜 집중의 시간표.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정말 이 언약을 붙잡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돼요. 하나님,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증인으로, 참 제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도록 함께 기도하시면서 승리하는 삶의 여정을 걸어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방배지교회 귀한 전도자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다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와 보는 눈과 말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시고 어떤 문제, 시간표, 환경 앞에서든지 문제 따라 환경 따라 사람 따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언약 따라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